어.
기간도 다 똑같은 것 같아.
자기들 맘에 안 들면은 그냥 해야 돼. 그걸 다 없애버려야 돼. 근데 그거 그거 없애는 걸 하는 애들이 이제 그 밑에 애들이야. 그게 씨발 나고.
지금, 응. 지금 너 이거 하는 거 빠데 계정이야?
어. 아 이거 그 뭐냐 우리 막내랑 나랑 같이 만든 계정인데 그걸로 같이 할라 했는데 막내는 이제 오버워치를 잘 안 하더라고.
음. 막내는 흑누나고 너가 흑누나의 오빠야?
어 맞아.
<laughs> 개귀엽네.
우리 막내가 꺼먹거든. 근데 놀림 받을 거 알고 있으니까 좀 내가 내성 좀 키워주려고.
고
너도 흑누나에도 예쁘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. 빼야 된다. 여기서 벗어나야 돼. 굳이 여기서 대처 안 해도 돼. 키리코 위에 이 층에. 키리코 개피. 야 거기서 안 해도 돼. 거기서 안 싸워도 돼.
원이긴 한데 정크는.
아야야.
어땠어?
까비. 말 존나 안 들어. 아니 근데 키리코가 어딘지 몰랐어.
야 좆됐다 이거 씨발 쌈뽕하게 안 끝날 것 같은데?
음 저런 저런. 내가 열심히 해볼게.
그거 어떨 뻔했다.
아이 비용신아 그걸 못 잡냐. 아 씨발.
아,
음 키리코한테
아니 씨발 나 게임 씨 플레이 아직도 못했어. 어 야 씨발.
좋겠는데?
잘못했다. 아 우리 브리 죽는다.
안 죽을래.
기다려봐 기다려봐.
어?
그래, 역행 빠짐.
아 빼?
아 치명상 존나 많거든?
어? 나 그렇게 정조처럼 그냥 그냥 들어가는 사람 아니야.
나도 천천히 하고 싶은데 너네가 존나 빨리 하네.
어? 아 이거 이게 죽어? 이런.
아 이게? 아 족같네 진짜.
어 근데 이거 그거 해야겠는데?
야 나 좆됐다. 이거 이거 느낌 안 좋은데? 이거 살짝 싸한데?
이거 안, 어, 아나, 아나를 해야겠는데?
<laughs>
아나 했는데 씨발 다 졌.
어 근데 너무 너무 개처 말릴 것 같은데?
아나가 있었으면 좋겠어? 뛰어봐. 둠필벤. 정합했다. 천천히. 팔 초. 육, 오. 힐벤 힐벤 하나. 아나 오른쪽에 있다. 아나 오른쪽. 아나 원인데.
잠깐만.
야 뒤에 둠 있는데 이거 안 되겠지?
위에 캐리코.
오빠
캐리코 필.
홍보 탔어.
아, 이게? 이게 끊겨?
Dash wanna dash wanna wanna.
오케이, 집결.
병화 뺐다, 병화 뺐다. 나는 구십삼. 좀 재워놨고. 깨우지마, 깨우지마.
어, 어.
지금, 지금, 지금.
하나, 둘.
어?
이거 깨운 거 아니야? 그냥 깰 때 돼서 한 거야?
아이, 아이 씨발 불이 힐 주고 갈라 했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그냥 깨운 게 아니야. 이거 일어날 시간에 된 거야.
어어 알아 알아 알아. 야 줄게, 이거 그냥 줄게. 야, 나 키리코한테 물리거든?
어, 어.
나 그래서 많이 못 봐준다.
어, 어.
야 병화 우클릭하면 같이 딸려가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트레 잡았어.
음. 어디?
여기 여기. 때려봐. 됐어.
오케이, 힐 좀.
야 병화야, 시프트 우클 해서 들어간 다음에 거의 끝날 때쯤에 우클릭 한 번 더 차거든? 그런 식으로 한번 해봐.
응.
그게 국민 콤보야. 힐 밴. 못 볼 거야.
하나 컷. 아, 씨발, 더 있노?
어, 이게 죽어라는 생각이 들 만큼.
아, 내가 피 빼놨어. 그럼 어디 있노?
좋다. 나 지금 상태 상태 안 좋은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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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이씨, 내가 안 괜찮다니까. 트레 오른쪽. 나이스, 펄스 뺐다. 아, 야, 나 씨발 도마한테 물린다. 나이스 커버. 좋아. 야 배척 궁 있냐? 오케이 오케이. 야 풀 준비.
조금 차야 돼.
어? 뭐야?
어, 됐다.
뭐야?
병신.
밀, 밀쳐내가지고.
야, 내가, 내가 방금 느꼈거든?
응.
사람은 기존에 쓰던 에임을 써야 돼.
어.
응.
괜히 꼴값 떤다고 지금 딴 거 쓰다가 좀 봉변 봤어.
<laughs> 개줄타트 개줄타트 붕괴야?
어. 아, 씨. 존나 안 맞아, 레알.
근데 자기가 좀 좋아하는 감도와 이런 거, 뭐야, 조준선 이런 건 좀 웬만하면 통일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나도 점으로 바꾼 게 제일 낫더라.
아니, 원 해가지고 거의 점 크기로 만들어놔서 하는 게 나 보통 그렇게 하거든? 약간 안산, 안산 에임?
음, 음, 음.
근데 씨발 이게 뭔가 묘하게 필요할 때 안 맞는 거야, 잘.
근데 티피가 없다.
병호야?
뭐야?
병호야, 시프트 우클 올라가서 우클, 오케이? 야, 왜 들어가? 너 치명상인데.
나 치명상이었어? 아이고.
저 님피는 당신이 더 잘 알아야겠죠?
아, 왜, 왜 치명상인가 했어. 나 맞은 게 없는데. 라고 생각했어.
너 들어갈 때 반피로 들어갔어.
아이, 저런, 저런.
똥심.
어, 나이스. <laughs> 하지만 이겼어?
야 병화 해봐. 탱커 없어.
아,
응, 응. 들어가, 들어가. 나도, 보- 나도 왔어, 그리고.
한절변. 아 씨발 까비.
오케이.
한조원. 트레이서 왼쪽 온다. 트레이서 칠십일 방.
아! 간다.
아, 네.
근데 뭐 하는 게 없는데, 이거?
나노
야, 이거 둘이 떨어졌거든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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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수면 빠졌어. 이거 들어와 줄게, 내가.
아, 힐, 힐 먹어야 되네.
아 비벼 비벼 제발.
어, 개피. 나이스.
아 씨발 진짜.
나이스, 좋았다. 뒷라인 잘 버텼다.
야 나 지금 나 진짜 나 존나 힘들어 진짜. 아씨 이게 안 걸리네 힐 밴. 야 가능해? 나 트레 졌어 트레 졌어.
나노? 야, 수면도 빠졌어.
아.
나노 가능? 아, 죽었구나.
아 뒤졌어 나 뒤졌어. 아. 아니 브리가 커버를 안 쳐주는데?
해줄게.
씨발 어떻게 쿠키 어디다 놓는 거야?
해줄게, 해줄게, 해줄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 내가 안 괜찮다니까? <laughs> 아니 씨발 뭐가 괜찮다는 거야 이씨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지지만 않으면 되잖아.
그지 그지.
이거 풀리자. 키리코.
야 시프트로 떠도 돼. 시프트로 떠도 돼. 빠르게. 힐 안 된다 두 명.
아, 씨. 돈만 잡으면 되겠는데?
아 나 입 존나 털고 싶은데.
아, 이거를, 이거를 못 잡았네. <laughs> 내가 지- 아나 우크를 못 맞췄어. 마음이 아프네. 근데 애들이 그냥 다 못한다.
빼야돼 빼야돼.
어어.
병호야?
어, 나.
여자가 시계 봤다.
<clears throat>
버텨 버텨. 두밀벤. 아 좋겠다. 나이스 나이스.
자, 거지 말씀.
알갈 왔어. 천천히 천천히. 어디로 어디로. 야 방 안에 칠십오 칠십오 백. 알갈 알갈 미안하다.
나,
밥이 깨비다, 깨비.
담턴.
삼 턴.
야, 야타 졸라 에임 좋은데? 미쳤는데?
좋았어.
오, 오, 쉣.
나노 있어, 나노 있어. 뛰어도 돼.
어, 근데 이거는
잠깐만. 와, 병호야, 너 씨발 방금 뒤질 뻔한 거 아니노?
응, 그래서 부쉈어.
두밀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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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밀벤.
준비해? 빠졌어.
아나 왼쪽 방이래.
오케이.
아나 슬립, 아나 슬립, 아나 슬립. 야, 못 잡냐? 나이스.
잡아, 잡아.
야, 한두 개.
야, 한주, 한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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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초월 막았어, 일단. 일단 잡았거든?
오케이.
되겠냐고 이 족벌어진 년들아.
둠피 차이라고 해도 돼?
어어 어, 이거 내가 봤을 때 해도 돼.
<laughs>
두피 차이 그 기.
<laughs> 안 해, 안 해, 안 해.
아 진짜 야.
저 키리코 잘한다, 근데.
한마디 해줘야 돼. 빨리 나가기 전에.
그러는 거 아니야.
안 나갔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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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지금 해야 돼. 지금 해야 돼. 예, 얼마나 짜릿한지 알아 이게?
어?
이 새끼.
아, 야, 이러고서 둠피 차이 이러면은 좀 그렇잖아.
어? 아니 둠피.